자, 일과 어법 수업 시작할게. 어, 원래는 우리가 실강으로 이걸 끝냈었는데 일단은 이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어법 수업 진행할 거고, 아마 내신에서는 요 어법이나 뭐 서술형 같은 게 아마 일 등급, 이 등급 가르는 거의 기준의 문제가 되는 거라서 어법은 뭐 진짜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마 좋을 거야. 그래서 오답 패턴이랑 뭐 그런 것까지 공부를 해줘야 되고, 여기 형광펜으로 칠한 게 이제 어법 논점이 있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이런 거 미리 이제 칠해 놓은 다음에 필기도 꼭 해주고, 필기 해주면서 어법 따라오면 될 것 같아. 자, 처음부터 파트 원은 조금 자세히 설명 들어갈게. 일단 자세히 설명한 다음에 뭐 파트 투나 파트 쓰리에서 겹치는 부분은 빠르게 이제 넘어갈 거고, 자, 이제 시작을 할게. 자, 처음에 킵이라는 동사는 그냥 이유가 없어. 자, 이거를 조금 자세히 이제 설명을 해줄게. 자, 우리가 기초 시간에 이런 거 한번 배웠을 거야. 단어 개념, 그 다음에, 아, 이거 뭐야, 이거. 자, 이제 단어 개념, 뭐 구개념, 절 개념을 배웠었지. 그래서 명사만 딱 해볼게. 자, 단어엔 명사가 있었고, 자, 구에는 명사 구, 그 다음에 절에는 명사 절 같은 게 있었고, 근데 구가, 구가 두 개가 있어. 자, 동명사가 있고, 그 다음에 투부정사가 있지. 그러면 요 두 마리 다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냐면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 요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차이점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지금은 이제 목적어 얘기만 딱 할게. 그냥 이유가 없어. 특정한 동사는 투부정사를 취하는 동사가 있고 어떤 동사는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킵이 이유가 없어. 뒤에 그냥 ing를 취해. 그래서 오답 패턴을 먼저 보면은 to have라고 나올 이유가 없는 거고. 자, 이거는 다시 지울게. 이거는 그때 기본 시간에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get이라는 동사 형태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get 같은 게 참고로 이형식 동사로 쓰였어. 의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얻다 이런 뜻이 있는 게 아니라 become의 의미가 있지. 자, 그래서 뒤에 지금 과거 분사라는 게 왔는데 이 과거 분사가 동사랑 형용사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거든. 자, 그 중에서 형용사 역할이 조금 더 강하긴 해. 그래서 get 피피라고 해가지고 이제 수동태가 돼. 자, 이건 수동태. 자, 그러면 이제 수동태 문제 푸는 법도 지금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해줄게. 자, 수동태. 자, 수동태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은 우선 동사가 몇 형식인지 알고 있어야 돼. 그 수동태가 만들어지는 과거 분사가 몇 형식인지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자, 참고로 일 형식하고 이 형식은 원칙적으로는 수동태가 안 되지.
그래서 우리가 동사 아마 줬을 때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는 일형식을 의미하고 보라색은 이형식, 그 다음에 검은색은 삼형식, 그 다음에 분홍색이 사형식, 파란색이 오형식 이렇게 그래서 동사 형식을 외우라고 딱 구분을 해놓거든. 그래서 그건 참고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삼형식은 어떻게 접근을 하냐, 이제 여기서부터 접근을 하는 거지. 자, 삼형식 능동태일 때는 자, 구조로 봤을 때 뒤에 목적어가 존재하는 게 일단 능동태고, 자, 수동태는 이 목적어가 강조를 받기 위해서 앞으로 나가거든, 문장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다라는 게 이제 특징이 있지. 대신에 수식어를 와도 상관이 없어. 아니면 문장에 아무것도 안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사형식, 뭐 사형식 같은 경우는 능동이랑 수동이랑 형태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건 해석으로 접근을 해줘야 돼. 그래서 사형식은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이건 해석으로 접근을 해줘야 되고, 자, 오형식은 당연히 특정 동사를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 동사에 밑줄이 쳐지는 게 아니라 얘는 목적 보어에 밑줄을 쳐서 요거를 물어보지. 그래서 지금은 삼형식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그것만 딱 판단을 해줄게. 자, 여기 보면 chase란 동사가 삼형식으로 쓰였단 말이야. 그럼 얘가 능동태인지 수동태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목적어가 있나 없나 여부를 봐야 되는데, 자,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지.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맞단 얘기야. 자, 능동태가 아니고. 그럼 오답 패턴은 뭐겠어? 오답 패턴은 그냥 about 뒤에 chase에 s, 어, chase에 ing 붙이면은 당연히 이게 오답 패턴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getting chased가 아니라 그냥 chasing만 나오면 오답 패턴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or은, 자, or은 어려운 말로 등위 접속사라고 하거든. 얘를 등위 접속사. 그러니까 등접이라고만 쓸게. 그래서 똑같은 형태가 앞에서도 있을 때 이렇게 등접을 쓰는 거야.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 taking이라는 게 있지. 그럼 앞에 반드시 ing 형태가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 getting chased가 있었지. 그래서 이거를 어려운 말로 병렬 구조를 이룬다고 해. 병렬. 그래서 병렬이 되는 품사 같은 걸 이제 찾아줘야겠지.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조금 take라고 나오면은 해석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오답이 되겠지. 왜냐면 take라고 나오면은 keep이랑 병렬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keep이랑 이제 해석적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러기 좀 어렵잖아. 그래서 이렇게 외워주면 돼. 병렬 구조는 가장 가까운 형태부터 일단 신-, 어, 해석 들어가는 거야. 가장 가까운 동사 형태부터. 그래서 taking에 가장 가까운 동사 형태가 getting chased지. 그래서 만약에 저게 take가 됐었으면은 가장 가까운 동사 형태가 keep이 되는 거기 때문에 keep이랑 이제 병렬이구나 정도로 이제 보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일단 이름을 먼저 소개를 해줄게. 자, 요 where를 관계 부사라고 하는데, 자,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 지금 막 완전히 자세하는, 자세히는 못할 것 같고, 자, 관계 대명사랑 비교할 수 있어야겠지. 관계 대명사. 나중에 기본 시간에 용어 정리를 한번 해주긴 해주는데 그때 한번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줄게. 자, 얘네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어. 일단 둘 다 앞에 명사를 꾸며준다는 공통점은 있어. 근데 차이점이 중요하지. 왜냐면 실제 시험에서는 앞에 뭐 사람 명사냐 사물 명사냐 뭐 이런 게 나오진 않아. 근데 이것 좀 하나만 딱 얘기할게. 가끔 애들이 이제 착각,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 뭐 시간 명사, 그 다음에 뭐 장소 명사, 그 다음에 뭐 이유, 뭐 방법에 관련된 명사. 자, 이런 명사들이 전부 다 어디에 포함되어 있냐면은 이게 사물명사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야, 참고로. 그래서 가끔 이런 게 있어. 뭐 여기 place라는 단어가 있어. 그러면 뭐 which가 맞냐, where이 맞냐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럼 애들이 거의 다 where이 맞다라고 대답을 해. 근데 그런 차이가 있는 게 아니야. place도 사람, 어, 사물명사로 들어가기 때문에 which도 될 수도 있고 where도 될 수도 있다고. 그럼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자, which를 쓰면은 자, 완전한 문장하고 이제 불완전한 문장 중에서 완전하지 않은 문장이 와야 되고 where를 쓰면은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일단 이렇게 기억해 주면 좋겠어. 이거에 대해서는 좀 디테일하게 기본 시간에 설명을 할게. 그러면 자, 이거 예시는 잠깐 이제 빼놓고, 자, 결론만 딱 얘기하면 관계대명사는 어떻다? 관계대명사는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 자, 관계부사는 완전한 문장이 오지. 그래서 지금은 where이 맞냐, 뭐 which가 맞냐 판단할 수가 없어. 뒤에 있는 문장을 봐야 돼. 그래서 know를 삼형식으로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 자, 주어, 목적어 해서 지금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관계 부사 애들이 맞단 얘기지. 그래서 앞에 있는 attest는 장소명사로 봤단 얘기고, 그래서 오답 패턴을 얘기하면 저 where를 which로 바꿀 이유가 없더라. 뭐 당연히 what은 안 되고, 당연히 what도 안 되지. 애초에 명사 뒤에 what은 쓸 수가 없어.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설명하기 위해서 요 일단 두 개, so라는 놈하고 자, such라는 놈하고 쓰임이 되게 비슷하거든. 근데 so는 일단 품사가 뭐냐면은 부사야. 그 다음에 such는 형용사고. 그럼 자, 복습도 할 겸. 그럼 부사는 명사 빼고 다 수식이지. 명사 빼고 다 수식. 대신에 such는 형용사기 때문에 얘는 명사만 수식이지. 명사만 수식. 그럼 자, 타열들을 품사로 비교해 보면은 얘는 아까 과거 분사고, 과거 분사는 동사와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형용사 역할이 조금 더 세더라 라고 아까 위에 설명을 했었지. 그럼 형용사를 꾸며주는 품사가 뭐가 필요해? 당연히 부사 so 갖다가 요 형용사를 꾸며줘야겠지.
그래서 일단 so 자체에 such라고 바꿀 이유가 없고, 그 다음에 얘 세트 메뉴야. 참고로 so 대신 우리가 막 이제 단어, 구, 절, 개념 연습했을 때 뭐 부사 접속사는 내가 아마 여기 뭐 워낙 종류가 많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마 넘어갔을 거거든. 그래서 지금 so that이 합쳐서 요 so that이 합쳐서 부사 접속사야. 예, 부사 접속사. 그래서 단어 형태를 건들면 안 돼. 뭐 예를 들어서 so that이 지금 한 단어인데 얘를 which로 바꾼다? 그럼 당연히 오답이 되겠지. 뭐 what으로 바꾼다? 뭐 이런 거 진짜 당연히 오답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요 tired, 요 개념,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자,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형태로 보고 풀 수가 없어. 자, 이거 예를 몇 개를 한번 써줄게. 자, 주어, 아이고, 그냥 비동사라고만. 자, 주어, 뭐 excited. 요 놈이랑 뭐 주어, 뭐 exciting. 자, 이런 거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이건 지금 구조로 못 봐. 둘 다 맞기 때문에 의미가 다를 뿐이지. 자, 그 다음에 뭐 똑같은 뭐, 뭐 bored, 그 다음에 뭐 boring, 지금처럼 뭐 tired, 뭐 tiring, surprising, 뭐 surprised 이런 거 이제 차이점을 알아야 되는데, 자, 단어를 여기다. 자, 이게 뭔 뜻이냐면은 이거는 주어가 신났다는 뜻이야. 신났다. 그 다음에 이거는 주어가 재미있게 해주는 거야. 재미있게 해주다. 약간 이런 뉘앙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주어가 지루하다라는 뜻이고, 지루하다. 이거는 주어가 지루하게 만든 거야. 지루하게 만들다. 자, 그래서 문법적 용어를 조금 섞었으면은 excited를 쓰면은 그 감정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수동적인 의미가 있는 거고, ing를 쓰면 그 감정을 발산하는 거야. 그 감정을 주는 거야. 그래서 이걸 능동적으로 해석 들어가면 돼. 그래서 이거는 tired가 맞냐, 뭐 tiring이 맞냐 해석할 수밖에 없는데, 해석적으로 그 감정을, 피곤한 감정을 당연히 받는 게 맞겠지. 그래서 얘는 ing로 바꾸면 안 된다. 해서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오답 패턴 먼저 얘기하면은 지금도 what으로 바꾸면 안 돼. 자, 그럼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일단 지금 동사 뒤에 있는 것만 또 얘기를 할게. 자, 동사 뒤에, 자, 동사 뒤에 what절도 올 수 있고 that절 둘 다 올 수 있긴 있어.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what절을 썼다. 그럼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 자, that절을 쓰면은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공부 차원에서 명사 뒤에 있을 때도 한번 정리는 해줄게. 일단 명사 뒤에는 전제 자체가, what절 자체는 전제 자체가 안 돼. 그냥 명사 뒤에 what이 올 수 자체가 없어. 그래서 얘는 전제가 안 되기 때문에 명사 뒤에 있을 때는 구분하기 쉬울 거야. 그냥 무조건 안 돼. 그 다음에 명사 뒤에는 당연히 that절이 올 수 있는데 이때는 경우의 수가 두 개야. 그래서 문장이 완전할 수도 있고 문장이 뭔가 빠질 수도 있지. 그래서 어려운 말로 문장이 완전한 거를 동격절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문장이 뭔가 빠져 있는 거를 관계 대명사라고 할 뿐인 거지. 그래서 경우의 수가 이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명사 뒤에 혹시 that이 밑줄이 쳐져 있다. 그럼 일단 맞겠거니 하고 다른 거 찾아보는 게 더 좋아. 다른 오답 패턴이 혹시 있나 찾아보는 게 좋지. 그래서 지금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한번 찾아볼게. 자, 사운드가 감각동사로서 이형식 동사거든. 그 다음에 주어도 있고 여기 like까지 해서 이쪽이 보어겠네. 여기가 다 지금 보어가 절로 데려온 거야. 여기가 보어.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that이 맞다. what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저 like에 대해서 한번 살짝 또 설명을 해줄게. 자, like. 일단은 지금처럼 전치사 like도 있고 자, 접속사 like도 있어. 참고로 이때는 부사 접속사지. 그럼 자, 여기 동사가 있다는 얘기니까 당연히 전치사가 아니라 접속사란 얘기고 일단 음, 뭐 일단 이거 조금 자세히 설명할게. 전치사 뒤에는 문장을 이끌 수가 없어, 참고로. 근데 접속사는 말 그대로 접속사이기 때문에 문장을 이끌 수가 있지. 그 얘기는 문장을 이끌 수 없다는 얘기는 문장에는 동사가 있으면 안 되고 얘는 반대로 동사가 보여야겠지. 그래서 지금 are이라는 동사가 보이지? 그렇기 때문에 like가 지금 접속사로 쓰였다는 얘기야. 그리고 참고로 뭐 전치사로 쓰이든 접속사로 쓰이든 뜻은 똑같아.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런 뜻인데 얘 오답 패턴은 뭐냐면은 얘를 alike라는 놈으로 바꿔주면 안 돼. 그럼 alike는 도대체 뭐냐? 자, alike라는 거는 보어로만 쓸 수 있는 형용사야. 보어로만 쓰이는 형용사. 그래서 애초에 절도 이끌 수도 없고 뒤에 명사도 데려올 수도 없어. 그래서 like 대신에 alike로 나오는 패턴도 조심해줘야겠고, 자, 여기는 빨리빨리 넘어가도 되겠지? 겹치는 것도 이제 몇 개 있으니까. 자, 그 다음 이 that은 당연히 동사 뒤에 있기 때문에 what으로 바꾸면 안 된다. 자, 문장이 완전한지 한번 볼게. 어, 참고로 여기 자체는 수식어로 봐도 돼. 그래서 여기 자, 지금 스트레스 자체도 삼형식으로 만든 수동태야.
그래서 지금 뒤에 목적어가 있어 없어? 목적어가 없다는 거 확인해 줘야겠지. 이건 앞에 언급했던 거랑 지금 겹치기 때문에 바로 넘어갈게. 그래서 얘를 능동태로 바꾸면 안 된다. 그래서 비동사를 빼서 뭐 스트레스라고만 나오면 안 되고 뭐 스트레스에 ing 붙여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그냥 뒤통수 치는 문법으로 아웃을 빼도 틀린 게 되는 거야. 왜냐면 stress out 자체가 동사기 때문에 아웃을 이거 반드시 같이 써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아웃을 빼면 어떻게 된다? 아웃을 이렇게 생략시켜도 오답이 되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얘기하다 말았던 거. 자, 여기 지금 be like that 이걸 그냥 한 세트 메뉴로 외워주면 돼. 뭐 조동사 구처럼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숙어 표현으로 요 세 단어를 같이 외워줘야 돼. 그래서 뭐 내가 밑줄은 안 쳤지만 likely 대신에 like라고 나와도 당연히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구별하는 거. 자, high랑 자, highly랑 또 구별할 수 있어야겠지. 일단 high는 품사가 두 개야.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어. 참고로 뭐 높은 니은으로 끝나는 거는 뭐 형용사, 높게 이렇게 이제 끝나면은 부사가 되는 거고, highly는 완전 다른 뜻이야. 그리고 품사도 하나밖에 없어. 뭐 매우, 꽤 이런 부사의 뜻밖에 없어. 그래서 이런 것도 의미로 봐야 되는데 여기에 high를 쓸 이유가 전혀 없지. 자, 그래서 칠 번까지 이제 마무리하고 자, 팔 번으로 일단 넘어갈게. 자, 일단 although 얘도 일단 부사 접속사인데 기본적으로 부사 접속사가 뜻이 같은 전치사랑 이제 비교할 수 있어야 되거든. 뜻이 같은 이제 전치사랑 비교하는 논점. 예를 들어서 because가 있어. 그럼 because of랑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자, although는 자, 여기다 다시 써줄게. 자, although는 누구랑 비교를 해야 되냐? 자, 일 차적으로 문법적으로는 뭐 despite, 그 다음에 in spite of. 자, 이렇게 똑같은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랑 비교할 수 있어야 돼. 자, 얘는 부사 접속사니까 당연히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문장을 이끌어야 되는 거고, 얘는 문장. 근데 이쪽 despite나 in spite는 전치사기 때문에 자, 문장을 이끌 수가 있다 없다? 얘는 문장을 이끌 수가 없지. 근데 지금 brings up 동사가 보이지? 동사가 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다? 부사 접속사다. 근데 이제 가끔 또 이거 어휘 문제로 이런 것들 조심해야겠지. 뭐 as though 이런 거 구별할 수 있냐? 자, as though는 참고로 뜻이 달라. 얘는 똑같은 부사 접속사지만 부사 접속사지만 얘는 뜻이 마치 뭐뭐인 것처럼, 해서 뜻이 다르더라. 해서 여기까지 참고로 알아둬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어렵지 않은 문법이고 출제율은 떨어지지만, 자, 지금 명사 앞에 과거 분사가 있을 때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이거 맞추는 거는 해석으로 풀 수밖에 없어. 자, 얘는 해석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 해석으로 접근해야 돼. 피곤한, 뭐 tired한 성인이냐 아니면 피곤하게 만드는 거냐. 그래서 이거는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랑 어, 풀이 패턴은 비슷하고, 자, high도 그냥 넘어가도 되겠지. high도 바로 위에 설명해놨으니까 오답 패턴만 여기다 적어놓을게. 자, 이건 ing로 바꾸면 안 되고 저 high는 ly를 붙일 이유가 없더라. 자, 그 다음에 자, without 다음에 가끔 뭐 이런 것도 가끔 나오긴 해. 자, 참고로 without이 전치사거든. 자, 다른 색깔로. 자, without이 전치사인데, 자, 전치사 뒤에는 일단 명사가 올 수 있는데, 자, 명사도 올 수 있고, 그럼 당연히 명사 구도 되고, 그 다음에 명사절 이렇게 세 가지가 올 수 있겠지. 근데 명사구는 아까도 동명사, 그 다음에 to부정사. 자, 지금은 명사구만 얘기할게. 자, 아이고, to부정사. 자, 그럼 전치사 중에 이것만 딱 기억해주면 돼. 전치사 to가 있단 말이야. 근데 전치사 to 뒤에 또 to부정사를 또 쓰면은 to to 뭐 이상한 게 이렇게 겹치게 되지. 그래서 아예 전치사 뒤에 to부정사를 쓰지 말자라고 그냥 아예 못을 박은 거야. 그래서 전치사 뒤에 원칙적으로는 뭐가 올 수 없다? to부정사가 올 수 없다. 동명사는 가능하지, 당연히. 그래서 이렇게 even 때문에 약간 멀어졌지. 그래서 그럴 때는 가끔 얘를 to know라고 놓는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그렇게 나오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일단 knowing 자체가 품사로 치면은 지금 동사 역할 하면서 동시에 명사 역할도 같이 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일단 동사 역할만 딱 볼게. 지금 knowing 뒤에 that이 왔다는 얘기는 아까 동사 뒤에 that이냐 what이냐 보는 거랑 똑같아. 근데 지금 얼핏 보면은 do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 니네가 이거 아마 what으로 많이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건 절대로 지금 what이 아니야. 왜냐면 do가 뭐기 때문이냐면은 얘가 어려운 말로 대동사이기 때문이거든. 그럼 대자가 여기서 대신할 대자라. 대신할 때. 그럼 대동사는 뭐냐면은 앞에 언급한 거를 또 쓰기 귀찮으니까 다, 그러니까 대신해서 쓰는 게 대동사거든. 그래서 만약에 앞에 비동사가 있다. 그러면 대동사로서 비동사를 쓰면 돼. 근데 만약에 앞에 일반 동사가 있다. 그럼 대동사로는 반드시 do동사를 써줘야 돼. 그럼 저 do를 대신 받아주는 동사를 굳이 한번 찾아 써보면은 뭐 해석상 어, Suffer 생각되겠다. 뭐 suffer from, 그래서 suffer from이라는 게 지금 생략이 돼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이 지금 완전하다는 얘기야. do가 지금 하다라는 뜻이 절대 아니야. 그래서 이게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누가 맞다? that이 맞더라. 그 다음에 구 번도 동사 뒤니까 문장 완전한, 이거 지금 일형식이야. 참고로 있다, 존재한다의 뜻을 갖고 있는 일형식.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뭐가 맞아? that이 맞고 what이 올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아까도 살짝 얘기했었지. because랑 뭐랑 비교할 수 있어야 돼? because of랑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because of가 전치사야. 근데 지금 문장을 보면 알겠지만 여기 동사가 있지. 동사가 있다는 얘기는 접속사가 와야 된다. 그 다음에 십 번. 자, 이거를 문법적인 용어를 먼저 쓰면은 얘를 분리부정사라고 그래. 그럼 분리부정사가 뭐냐? 자, 원래는 이게 to랑 뭐 이렇게 동사랑 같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게 부사 때문에 분리가 됐다라고 해서 이거를 이렇게 분리부정사라고 그래. 이게 분리가 됐다. 뭐 때문에? 부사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문법적으로 다시 말하면은 to부정사를 꾸며주는 게 부사지. 왜냐면 아까 우리가 명사는 형용사가 꾸며주고 명사를 제외한 모든 것은 부사가 꾸며준다고 얘기했었고, 그 부사가 to부정사를 꾸며줄 때는 반드시 어디 있어야 되냐면은 요 가운데서 꾸며줘야 돼. 가운데서 무조건. 그래서 오답 패턴을 먼저 쓰면은 wisely가 먼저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wisely to manage라고 나오면은 이게 오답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wise의 위치를 꼭 확인해 줘야 돼. 그래서 이 문법적인 용어를 기억하는 게 좋아. to랑 동사 원형이랑 분리가 됐다. 누구 때문에? 부사 때문에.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분리 부정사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우리가 분사, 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문제 푸는 법이 있거든. 아까 그 명사 앞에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구조로 접근하면 돼. 자, 이것도 얘가 현재 분사가 맞냐, 아니면 과거 분사가 맞냐, 뭐 이런 게 문제가 나오겠지만 항상 얘가 몇 형식 동사인지를 생각해 줘야 돼. 근데 우리가 다 외우게 시켜놔, 이거를. 동사 보면 여기 분명히 있을 거야. 얘를 지금 일형식 동사기 때문에 아마 녹색이 들어갔을 거거든. 그럼 일형식 동사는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절대로, 아, 절대로는 아니지. 원칙적으로는 뭐가 될 수 없다? 수동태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여기에다 ed를 붙이면 안 된다 라고 동사를 꼭 외워주면 돼. 자, 십이 번. 자, 일단 파트 일의 일단 마지막 부분인데, 자, 지금 일단 여기를 뭐 어려운 말로 직접 화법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서 얘를 만약에 ing로 바꿔버렸어. 그럼 문장의 대원칙이 있거든. 자, 문장 하나에는 반드시 동사 하나가 있어야 된다 라는 지금 문장의 대원칙이 있어. 근데 지금 and가 문장 일, 그 다음에 여기 문장이 두 개를 지금 연결시키고 있는 거거든. 그럼 동사가 몇 개 있어야 정상이야? 왼쪽에도 하나, 오른쪽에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no에다가 ing를 붙여버리면은 문장의 동사가 사라져 버리는 거기 때문에 오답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구문으로 이제 알아둬야겠지. 자, 명령문. 자, 그 다음에 컴마 and. 그 다음에 명령문. 자, 컴마 or. 이거는 이제 해석이 달라지지. 자, 명령문 컴마 and는 뭐뭐 해라. 그러면이란 뜻이고, 그러면. 근데 or를 쓰잖아? 그럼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이제 해석이 돼. 그래서 이건 해석적인 문제로 인해서 여기를 or로 바꾸면 안 되더라. 그래서 이 정도만 딱 기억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파트 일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파트 이부터는 겹치는 건 이제 빨리빨리 나갈게. 자, 아무튼 고생했어.